맘시터는 전국 최대 규모의 아이돌봄 이용 플랫폼입니다. 정보 기반의 신뢰를 형성해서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좋은 시터를 빨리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아이돌봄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정보는 물리적으로 우리 집과 가까운 거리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돌봄을 원하는 시급으로 제공받을 수 있는지의 여부입니다. 이 시장은 오랫동안 소수의 공급자 또는 집단들에게만 중요한 정보가 몰려 있어 정보 불균형이 매우 심했습니다. 맘시터에서는 부모 시터 간 후기를 비롯한 언제 가능한지, 어디에서 가능한지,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등 돌봄에 꼭 필요한 정보를 수요, 공급자 모두에게 투명하게 제공함으로써 시장의 건전한 경쟁과 자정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우선 일하며 아이를 키우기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획했어요. 창업 전 삼십 대 삶을 그려볼 때 늘 일이냐 육아냐를 두고 친구들과 암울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육아휴직을 갔던 선배나 먼저 출산한 친구들이 아이를 맡길 곳이 없어서 복직을 어려워하거나 복직한 후에도 미처 계획하기 어려운 일들이 갑작스럽게 생겨서 눈치를 보며 연차를 낸다던가 휴직에 들어가야 된다던가 퇴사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복 중 하나가 이모님 복이라는 복불복으로 워킹맘의 삶의 방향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어, 예전에는 가정 내에서 부모님과 돌보미분이 일 대일로 대면으로 진행되어 축적되지 않았던 돌봄 관련 정보들을 맘시터 플랫폼에서 직접 남기고 나누도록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이런 데이터가 쌓여서 어떤 시터가 누구와 일을 얼마나 오래 했는지, 어떤 부모가 급여를 밀리지 않고 꼬박꼬박 주었는지 등의 정보들로 앞으로 더 좋은 시터와 더 좋은 일자리를 고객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